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돈스타브 투게더.
네, 반갑습니다. 귀농왕입니다.
자, 오늘도 굶을 예정인 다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로지 예능을 위해서 예능을 위해서 살고 예능을 위해서 죽는 김방입니다.
반가워요.
이요?
저는
뭐야 여기 뭐야 누가 뭐야 이거?
와서
맛있는 냄새 난다.
불 지르는 거 구경해.
이게 재앙 아니야?
형, 나무!
아, 우와.
형, 나무 좀 줘!
잠깐, 나무 없어. <laughs> 나무 다 불태워서
야, 바야, 이걸로 요리해.
나무 다 탔어!
없어, 지금.
나무 다 탔어! 나무가 없어!
요리 어떻게 해?
나무 불타서 없어, 이제.
밥 먹을 사람?
나 배고파.
밥 먹을 여기 하나.
요, 야, 당근 하나 줬는데 라따뚜이를 만들어냈어? 잘했다.
나도 좀 오케이.
형, 똥 좀 주워놔줘, 똥.
<laughs>
다구나 똥 좀 주워와줘. <laughs>
바야, 똥 좀 주워와.
이게 뭐야?
<laughs> 어, 형 여기 똥 있어. 나 똥 주웠어. <laughs>
잘했어. 저 밑에 개 많을걸?
훌륭해, 훌륭해.
뭐 올라 그럼.
야, 나 배고파 뒤져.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살려줘.
싱크홀 발견.
혹시 거기 돌 부셨어?
어.
아, 트롤 신고 할게요.
아, 이건 진짜 몰랐어.
나비를 버려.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나 죽어, 나 죽어.
형 이거 먹어.
밥 줘.
이것도 나왔는데? 이것도 얻어줘야 되는데.
아, 살았다.